안녕하세요. 믿고 먹이는 닥터맘마 수의사팀 박현수입니다. 혹시 여러분의 반려견이 관절염을 앓고 있나요? 그렇다면 닥터맘마에서 새롭게 출시한 닥터맘마 관절 처방사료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관절염은 뼈와 뼈 사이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이 얇아지고 약해지기 시작하면서 발병하는데요. 적절한 조치가 없다면 반려견의 생활에 큰 불편을 줄 수도 있습니다. 닥터맘마 처방사료는 기업부설연구센터에서 수집한 반려견 기초 데이터와 식품 원료의 데이터를 서로 매칭하여 각 질환에 최적화된 맞춤형 식이를 제공합니다. 관절 처방 사료의 핵심은 연골세포의 재생과 항염증 작용에 있습니다. 닥터맘마 관절 처방 사료는 연골세포 재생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소고기를 주 원료로 하고 연골세포 재생에 탁월한 글루코사민과 뉴질랜드산 녹색 잎 홍합을 첨가하였습니다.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미세염증을 줄여줄 수 있도록 플라보노이드를 첨가하여 통증을 일부 완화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의 반려견이 골절이나 골격계통의 질환을 앓은 적이 있는 경우, 소형견으로서 슬개골 탈구가 의심되는 경우, 평소 활동량이 많고 산책을 즐겨 미리 관절 건강을 챙겨주고 싶은 경우 이 닥터맘마 관절 처방 사료를 급여해 주시면 반려견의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닥터맘마 처방 사료만의 주목할 특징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바로 신선한 수제 사료를 실온 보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레토르트 멸균 처리 공정을 통해 영양소의 파괴를 최소화하고 원료의 풍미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죠. 두 번째는 바로 이 오일 컨트롤러입니다. 반려견의 상태와 질병의 진행 단계에 따라서 지방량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. 바로 기호성입니다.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맛이 없어 먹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. 닥터맘마 처방사료는 반려견이 가장 좋아하는 최적의 맛 밸런스와 신선한 휴먼 그레이드 원재료를 사용해 매일 아침 정성을 담아 만듭니다. 뭔가 건강한 냄새가 나는데요. 지금 당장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반려견의 건강을 위해 매일 고민하는 닥터맘마였습니다.